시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어머!
가위바위보.
어머! 웬일이야? 웬일이야? 자, 여러분 이변이 일어났습니다. 자, 있지에서 게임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채령 씨가 됐습니다. 축하해주세요. 야,
난 이거 하나 빼기 보지도 못했어.
저도 너무 빨라서.
상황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.
예.
어떤 상황이었어요? 다시 한번 써보세요.
아, 유나야.
예, 나도.
이게 사실 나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내가 이걸 시작을 하는데 소리가 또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거 뭐지 하면서 이거 보는 찰나에 경기가 끝났어.
제가 이제 준비했어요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근데 이미 가위바위보가 들리는 거예요. 근데 언니가 찌랑 빠가 있는 거예요.
가위바위보.
뭘 내야 돼? 냈는데 갑자기 이렇게 맞았어요.
이렇게 해서.
예.
아.